나는 그냥 상관없어.
애들이랑 스쿠터 여행 갔을 때잖아.
스쿠터 여행 간다고 뭐 뒤에서 질싸는 거.
일어나 일어나. 많이 힘들구나.
미안해 준거. 근데 아직 두 번이나 남았어.
내 건데 이거?
어, 뭐야?
내 건데 이거? 내 거야.
뭐야?
뭐야?
죄송합니다. 아, 안 돼요. 끄시면 안 돼요. 끄시면 안 돼요. 끄면 안 돼요. 끄면 안 돼요. 안 돼. 제가 또 누가 끄는 거예요?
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몰랐어.
에이 진짜 정말 머리 수심이 아니. <laughs> 기록은 이쁘게 항상 남아있어야 돼.
아잉?
있는 그대로
찍어드릴까요?
아니요.
네.
옆모습만 찍어주세요.
구간입니다.
뭐 가을 돼가면 또 누가 오긴 오겠지. 아, 이거 너무 더우면 아니 뭐한데 봄 가을 오면 좋더라.
응, 맞아 맞아.
나무나 이런 거 구경하러 오게. 커피를 무슨.
늦었어. 아, 힘들어. 너무 뱁새 눈 뜨고 쳐다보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.
<laughs> 안 보여서 그러지?
네.
볼까?
여기는 몰카요.
호진이 형은 공금 횡령이라고 했고.
아침에 먹다 남은 거 갖고 왔.
음, 개 맛있겠다.
엽떡 먹었잖아.
오케이. 아, 엽떡 진짜 맛있었어. 와, 냄새. 우.
뭐야 뭐야 왜 눈 뜨고 있어?
업다운으로 갔어.
네?
무서워. 그냥 눈 감어.
아, 눈 뜨지 마요?
과도한 up down.
응.
응.
아, 눈 하고 있어요? 그런가?
아니 나도 우리 교수님 진우한테 편지 썼니?
네.
어떻게?
<laughs> 봐 봤지? 나 던질 거 찾아 먹었는데.
너 던질 거구나.
<laughs>
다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삶은 계란은 안 섞.
아니, 눈 감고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저도 있거든요. 생각하면.
뭐 약이 안
알레르기?
네, 전 갑자기 생긴 거여서 전 게장 맛을 알고 있는데 못 먹어요.
받는다고?
아우.
안녕히 주무세요.
그죠? 그러면 약간 김수미 알람 이런 거 해.
김수미 알람이 뭐야?
아이씨. 통한 거 봐.
나도 이거 사고 싶다. 나도 이거 해가지고 브이로그 찍고 싶다.
응. 찍어봐. 표정 괜찮은데? 근데,
<laughs>
근데 저기 이건 좀 <laughs> 너무 더럽잖아.
응? 왜? 아니, 아니 가끔 이제 수업 시간에 나는 친구가 없으니까 이렇게 지우개를 미네.
보이나 이거? 지우개. 응, 응, 응.
이렇게 밀면 이제 가루가 남을 거 아니?
그치?
근데 이거를 보통은 이렇게 쓸잖아?
응,
근데 좀 그래. 혼자 있으면 뭔가 쓰는 게 쓰레기를 버리는 것 같은 거야.
응, 응, 응.
그래서 조삼촌 조사
착하다. 그렇게 보관 중?
어 보관
<laughs>
보관하는 거.
드랍할까?
아니, 나도 좀 진지하게.
아이고,
진지하게 좀 <laughs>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봐볼까 지금? 야간 야간 해봐.
아, 야간?
아니 근데 잠깐만.
진영찬 교수님인데? 아, 근데 야간하면 아홉 시에 끝나, 자기야. <laughs> 나 수요일에 그럼 아홉 시에 와서 아홉 시에 끝난다고.
그니까
<laughs> 아,
나랑 똑같네. 응?
근데 너 수요일에 크로우코 아니? 연습?
그러니까 나 말이 그래서 좀 고민 중. 이런 진짜.
예, 그런 거 있잖아. 브이로그 하면 카메라랑 대화를 하잖아. 저희 정말 어떡하면 좋을까요? 저희 어떡하면 좋을까요? 지금
왜 일러 바쳐 얘가.
저 친구가 정승이밖에 없는데 네 명이 네 명씩 조별로 하라는데 해결 해결책은 댓글로.
잠깐만. 아, 저 거들떠도 안 봤는데 한번 봐볼까?
왜 나는 안 움직여?
응? 설정해줘?
왜 나 따라는 안, 아, 너, 너 얼굴만 따라와?
잘 봐봐. 코리안 거버, 거버넌트?
귀에 뭐 났어?
응, 뭐 났어.
뭐야?
염증.
왜?
몰라. 티티. 팀 기반 협력 학습.
왜? 이거 누, 뭐, 뭔데?
<laughs>
<laughs> 나 친구 없다고 튕기만 있던 거 찾지 말라고.
잠깐만.
<laughs>
야, 이거 보여?
뭐야, 이거?
보여줘, 보여줘. 얘, 얘.
어떻게 보라고.
아, 야, 왜 이러는 거?
가로붙는, 가로붙는.
가로웃는? 가로웃는. 아이, 근데 너 아이패드 있으니까 너 거 보는 게 더 낫지 않? 아니, 이상해. 아이, 귀신 들렸나 봐.
아니, 너 틱톡 안 깔아?
깔았는데?
에, 에, 에타.
깔았는데. 그 수강 신청 그거 보려고 했지.
아, 와이파이가 안 되는구나. 나도 핸드폰으로.
가지가지 한다, 아주. 월요일 육, 칠, 수 이.
아, 나 월요일 안 돼.
안 돼.
응? 나 월요일 안 돼.
안 돼.
그니까 안 된다고.
안 돼. 안 들을까?
나 들었어. 교수님 할 때.
너 듣지 말라며.
진짜 들으면 안 돼. 근데 수요일 야간 들으면 나 열두 시에 끝나.
응,
개꿀이긴 해. 수요일 만약 야간을 듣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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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.
얘를 드랍할 거니. 드랍하면 나 목요일에 열두 시에 끝나.
그러네.
수요일만 겁나 고생하면 돼. 아씨, 시험이 문제인데.
괜찮아.
심지어 이거 왔다. 거기까지는 하면은 한 시간, 두 시간 반 얘는.
응.
근데 얘는 하나, 둘, 셋.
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얘도 두, 아니, 아, 비슷하긴 하네.
심지어 팀 나 근데 진, 진짜?
근데 너 수요일 안 되잖아. 맞지?
왜?
그럼.
아, 깜짝아. 얼굴을 그렇게 들이밀면.
뭐 노홍철이 아닌가?
<laughs> 원래는 야간 안 듣고 월수금 연습하고 화목 학원 가고 그거 하잖아.
리액션? 응.
근데 얘가 이럴 줄은 몰랐네.
아니 근데
나한테 이럴
여러, <laughs> 여러분 큰일 났어요. 오티 했는데 드랍할까 봐요.
나도 한마디 해야 돼.
뭐 너무
하라고. 알겠어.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.
아니 그거 말고 오티 소감 말하라고.
아, 음. 아, 어디 소감. <clears throat> 음, 큰일이 났다.
차질이 생길까봐.
음, 음. 연습 빠지는 게 좀 미안해. 어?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? 어이구, 한국인이잖아.
아 맞지 맞지.
이제 밥 먹어야 될 시간이잖아.
밥, 밥 먹어 밥.
그러니까 밥 먹어야 되는데 너랑 떠들고 있네.
여러분
배고픈 걸 자꾸 내 탓을 하면 어떡하죠? 자기가 밥을 먹으면 될 건데.
이거 근데 그냥 탐난다.
응. 탐나? 탐나는 전? 음,
음 이렇게 촬영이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.
신기하지? 뭐, 나 나온다.
아, 아, 아.
펌레오? 오, 오.
이거 끝나면은 크로우가?
크로우는 오늘 다섯 시. 몇 시 지금?
근데 너 제정신이야?
왜? 이게 무슨, 이게 무슨 소리지?
수업이 여섯 시까지인데 다섯 시부터 연습이라고?
아, 여섯 시까지야?
다섯 시까지인가?
세 시간!
그니까 둘, 셋, 넷, 다섯.
다섯 시간 맞네.
아, 다섯 시까지구나. 나 여섯 시까지인 줄 알았어. 월급만 가면 조금 부족해.
너무 부족해. 우리가 거의 주말은 터치 안 하는 식으로 연습하고 있거든?
응.
평일에 그냥 주구장창 연습하는 거.
그럼 다른 사람들은 언제 언제 가?
거의 다 나와, 거기는.
월화수목금?
이미 퍼프팀 거의 다 되는 애들만 있어서
너는 확정은 아닌 거야?
확정인데,
응. 말, 지금 말하면 안 내죠?
뭐래.
못할 것 같다 하면 안 내죠?
근데 안 돼, 난 안 돼.
뭐가?
못하면 안 돼, 나는.
꼭 해야 돼?
어?
꼭 해야 돼?
어, 나, 나, 다 잘하잖아.
그럼 크로우를 포기하는 게 어때?
에바, 에바, 에바.
왜? 왜? 왜?
나 하고 싶었어.
그럼 너는 결국 수업을 포기하겠다는 거네? <laughs> 리액션 포기를 못한다며.
근데 지금 조금 기울어진 건 그쪽. 왜냐면 너랑도 수업 듣고 싶어.
좋아. 나 수업을 안 바꿔.
응.
안 바꾸고 지금처럼 하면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?
그렇지, 원수.
그럼 안 바꾸면 되겠네. 이 수업을 들어야겠네.
어, 그러고 싶어?
근데 이 수업이 힘들 것 같긴 한데, 네, 어쩔 수 없어.
응, 그치. 응. 아잉?
없지 않을까?
아잉?
다른 것도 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버- 버텨오긴 했네.
그게 없잖아. 조별과제.
음.
혹시 확인해 볼 수 있? 아니, 아니, 야간.
교수님인데 왜 없어? 이거
응. 응? 어? 이거 봐. 이러니까 내가,
에세이를 다섯 번 써야 되긴 한데, 응?
어?
아씨, 야간 하면은 아홉 시에 끝나는데.
근데 나도 아홉 시에 와서 아홉 시에 집 가.
씨, 아, 맞네.
지금도 그러고 있어.
일단,
일단,
나 밥 먹어야 되니까.
응.
오늘 몇 시 퇴근?
퇴근했어, 지금.
그 말이 아니잖아. <laughs> 그 말이 아니잖아. 몇 시,
또 내가 잘못했어? 또? 또? 또 내 잘못이야, 이거?
내가 몇 시 퇴근이냐 물어봤잖아.
한 시 반 퇴근.
누가 그걸 몰라서 묻냐고. <laughs> 집 몇 시에 가냐고.
어? 너 밥 저기서 어디서 먹어? 근데?
몰라, 나 어디서 먹어?
거기 가게.
어디 어디? 휴게실?
휴게실이 어디?
같이 학생회관 갈래?
어.
그래.
너 그래서 아까 내 헬로키티 이거 용도를 모르지?
근데 보여줘.
재밌었지.
뭐, 뭐요?
헬로키티.
귀엽다.
헬로키티.
뭔데? 충전기?
맞아.
귀엽다. 근데 너무 너무 좋다고.
나 귀 뚫었다.
그러게. 뭐가 달라졌지? 했는데 귀를 좀.
거짓말하지 마. 내가 말하니까 알았잖아.
아니야, 귀 뚫은 거 알고 있었어.
어떻게 알았는데?
알고 있었는데 너가 원래 귀 뚫은 줄 알았어.
그니까 내가 왜 귀를 뚫었는데?
아, 이제 이유까지? 그게 헷갈렸대.
근데 너무 창피해.
그래, 얘도 있어. 이러고. 아니, 이러면. 이 지하실 냄새가 나.
어, 어, 어. 우리 지하도 이런 냄새 나.
여기 혹시 지하?
일 층이잖아.
그니까.
<laughs> 일 층이잖아.
맞는데. 혹시라도 그거 맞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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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얘들아 참게. 어, 따뜻하다.
어, 그니까.
날 좋다.
어, 그니까.
근데 너 오늘 뭐 해?
나 오늘 귀 소독하러 가야 돼.
오, 뚫은 지 얼마 안 됐구나.
삼 주밖에 안 돼.
삼 주나 돼?
어, 어.
어때?
아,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왜?
어, 아.
아니, 너가 들러.
어머머, 뭐야? 갑자기 너가 들러.
너가 들러.
머리 무사용. 헷가닥 쌤. 어이? 어, 나도 좀 부끄러운디?
맞지?
끌까?
이따 볼게요.